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월요일입니다. 예, 오늘 하루 행복하고 좋은 시간 많이 가지시기 바랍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이 마중이라는 곡이 있습니다. 허림 작시 윤학준 작곡인데, 이 곡이 요즘 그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. 곡도 너무나 아름답고 좋습니다. 처음 대하는 곡은 이 가사가 언뜻 귀에 빨리 들어오질 않습니다. 생소한 곡이라서. 그래서 자꾸 이제 또 부르고 하다 보면은 이제 우리 귀에 익숙해집니다. 그래서 처음이기 때문에 이 가사를 제가 다시 한번 낭독을 하겠습니다. 마중, 사랑이 너무 멀어 올 수 없다면 내가 갈게. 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 얼굴 마주하고 앉아 그대 꿈 가만가만 들어주고 내 사랑 들려주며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. 사는 게 뭔지 하무뭇하니 그리워지는 날에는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꽃으로 서 있을게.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. 사는 게 뭔지 하무뭇하니 그리워지는 날에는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꽃으로 서 있을게. 꽃으로 서 있을게. 이렇게 너무 그 아름다운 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참 마중, 이 참 곡목도 참 마음에 듭니다. 예, 흔히 사랑은 이제 베풀고 배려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곡과 같이 내가 먼저 마중 나가는 그러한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대하면은 정말 뭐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하기를 먼저 아름다운 마음으로 내가 먼저 마중 나가는 것, 이게 곧 사랑입니다. 이 가사에 보면은 사는 게 무언지 하무뭇하니 그리워지는 날에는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꽃으로 서 있을게. 내가 먼저 가서 내가 먼저 아름다운 모습으로 당신 앞에 서고 행동하겠다, 그런 뭐 뜻이 아니겠습니까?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.
예, 여기에 보니까 하무뭇하니 두 군데 나옵니다. 저도 이 어휘를 오늘 이게 처음 봅니다. 예, 그래서 하무뭇하니, 하무뭇하니 찾아보니까 마음이 흡족하여 만족스럽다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연결하면 사는 게 뭔지, 마음이 흡족하고 그리워지는 날에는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꽃으로 서 있을게. 참 얼마나 좋은 표현인지 모르겠습니다. 당신을 위해서라면 내가 꽃으로 당신을 위해서 서 있겠다 하는 이런 표현, 참 그 아름다운 표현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런 곡을 이제 저는 뭐 전통 가곡을 또 한 사람이고 또 뭐 성악을 하고 이래서 뭐 서양 예술가곡 같은 이런 그 곡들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이런 곡을 들어보니까 또 뭐 전혀 좀 새롭습니다. 예. 우리가 전통 한국 가곡을 생각하면은 제가 비유를 들어보면은 전통적인 그러한 한국 가곡은 뭐 참 밥과 떡과 같다고 하면은 요즘 나오는 이러한 곡들은 아주 분위기 있고 참 그래서 달콤한 뭐 커피 같다고 할까, 네, 그런 뭐 느낌이 듭니다. 하여튼 분위기가 있고 달콤하고 사랑스러운 이러한 그 곡들이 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 곡을 소프라노 이혜원의 음성으로 들어보시겠습니다.
사랑이 너무 멀어 올 수 없다면 내가 갈게. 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 얼굴 마주하고 앉아 그대가 가만 가만 들어줘 내 사랑 들려주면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.
게 뭔지 아무것도 아닌 그리워지는 날에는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꽃으로 서 있을게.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. 사는 게 뭔지 아무것도 아닌 그리워지는 날에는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꽃으로 서 있을게. 꽃으로 서 있을게.